저는 어려서부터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자랐습니다. 부모님께서 천주교회를 다니셨던 것은 아니고요. 저는 한 번도 뵙지 못했던 저희 할머니께서 천주교회를 다니셨고 저희 고모들도 천주교회에 다니시고 지금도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중고등부를 거쳐 주일학교 교사 그리고 기도회 모임 단장을 했고요. 수도원 영성교육을 받던 중 전 남편을 만나서 미국으로 구십칠 년도에 들어왔습니다. 이전의 천주교회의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열심으로는 지체가 불편한 사람들을 섬기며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제 의지로 하나님께 나가는 삶이었습니다. 고통과 고난이라는 말을 실감하지 못할 정도로 나날이 기쁘고 편안한 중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던 제가 전 남편을 만나 미국으로 돌아오면서 제 삶에는 참으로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인자하심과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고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프가니스탄에서 주미 아프가니스탄 사령부 일을 마치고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이 년 반의 여정을 마치고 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일 년 반 동안은 하나님께서 제게 너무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니, 지난 일 년 반뿐 아니라 제가 하나님 앞에 서 있었을 때도, 제가 죄악 가운데 행하였을 때에도 하나님은 결코 저를 떠나시거나 고아처럼 내버려 두시지 않았습니다. 수없이 많은 밤을 지내, 지새며 상처받은 아들을 보살필 때도 하나님은 재택근무를 허락하셔서 저를 등에 업고 가셨고, 어려운 가운데도 도울 사람들을 끊임없이 세우셔서 환난 가운데서 저를 건지셨습니다. 그러던 몇 달 전부터 지난 날들로 인해 제 마음이 심히 동요하여 곤고한 자가 되었습니다. 집에 불이 나면 불을 끄는 동안에는 온 정신이 불 끄는 데만 집중하다가 불이 다 꺼지고 나면 불로 인해 입은 피해가 눈에 보이듯이 제 마음이 무너지고 그동안 제가 겪었던 일이 너무 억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벽을 보고 통곡하였습니다. 가슴을 찢으며 하나님께 저는 너무 억울하다고, 왜 이렇게 저만 억울해야 되냐고 눈물과 콧물을 쏟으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침대가 젖고 베개가 젖고 이불이 젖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그리고 나의 상처와 눈물로 인하여 가슴 아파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그러던 중 작년에 몇 번 예배를 드렸던 메시아 장로교회가 생각이 났습니다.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서점에 들려서 원 그리기라는 책을 구입하게 되었고 사십 일 작정 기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작정 기도는 십팔 일 만에 멈추어졌고 다음 작정 기도는 삼 일 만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무너진 사십 일 작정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제게 성령의 지혜로 본교회의 목사님의 설교를 통하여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믿지 않던 친정 엄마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움직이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믿지 않던 엄마가 교회를 나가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저를 위하여 매일 기도하시고 아는 권사님께 저를 위한 기도를 부탁하셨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저는 다시 힘을 내어 사십 일 작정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도 가운데 목사님께 심방을 부탁해야겠다는 마음을 성령님께서 주셨습니다. 제가 하나님 우선순위에 올려져 바로 다음 날 목사님께서 오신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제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심방을 받았습니다. 말씀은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목사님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은 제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의 확신이었습니다. 이는 또 본 교회의 목사님께서 성령 안에 거하시는 줄로 확실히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깨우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도 가운데 성령님께서 마음을 정하고 메시아 교회를 섬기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하여 아둔한 제게 말씀하시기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실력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학벌도 한참 부족한 제가 아이티 직업을 한 번도 해본 제, 적이 없는 제가 남동생이 학위 마치기까지 도울 수 있었고 전 남편의 모든 빚을 갚을 수 있었고 아이티 분야에서 불과 일 년 만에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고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공급받고 교회에 나와 감히 여러 형제자매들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할 수 있는 것, 살아 숨쉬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를 이 자리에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또 하나님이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이 교회를 세우신 분도 목회자들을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에 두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시며 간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이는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교회에 임하고 단에 세우신 목회자를 통하여 구약에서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하셨듯이 끊임없이 선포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알고 믿든 알고 선포하든 모르고 선포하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만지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반드시 축복하실 줄 저는 믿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항상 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감사합니다.